대화 일.
오랜만에 점심을 나가서 먹을까요? 오후에 일이 많아요. 그냥 시켜 먹어요. 음, 뭐 먹고 싶어요? 저는 짜장면이요. 알았어요. 에, 여보세요? 중국집이죠? 짜장면 두 그릇하고 탕수육 하나 갖다 주세요. 에, 그리고 군만두도 하나 주세요.
국화. 여기 부대찌개 주세요. 대화 일.
오랜만에 점심을 나가서 먹을까요? 오후에 일이 많아요. 그냥 시켜 먹어요. 음, 뭐 먹고 싶어요? 저는 짜장면이요. 알았어요. 에, 여보세요? 중국집이죠? 짜장면 두 그릇하고 탕수육 하나 갖다 주세요. 에, 그리고 군만두도 하나 주세요.
국화. 여기 부대찌개 주세요. 대화 일.
오랜만에 점심을 나가서 먹을까요? 오후에 일이 많아요. 그냥 시켜 먹어요. 음, 뭐 먹고 싶어요? 저는 짜장면이요. 알았어요. 에, 여보세요? 중국집이죠? 짜장면 두 그릇하고 탕수육 하나 갖다 주세요. 에, 그리고 군만두도 하나 주세요.